안녕하세요. 궁금증 해결 궁금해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웨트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걷거나 뛰는 운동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앱테크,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국내 어플 중에는 캐시워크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을 보면 어느 정도 투자를 하면서 운동을 하고 돈을 버는 스테픈도 있습니다. 스웨트코인은 해외 어플이며 캐시워크와 비슷하게 걸음수에 따라 코인을 적립받으실 수 있습니다. 1000걸음당 1코인 적립이고 하루 10,000걸음까지 적립 가능한 것 같으니 획득 코인은 대략 하루 총 10코인 정도 되겠네요. 스테픈 하시는 분들은 스웨트코인과 같이 하시면 일석이조가 될 듯 하네요. 국내 출시 시기는 몇 달 안 됐지만 몇 년 전부터 있었던 어플인 것 같고 코인 출시 예정과 함께 국내에 출시된 것 같아 보입니다. 가입 후 무료로 코인 적립이 가능하며 적립받은 코인은 어플 내에서 샵 이용 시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투자자들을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나름 유명한 곳들이라고 하네요. 저는 사실 잘 몰라서 이 부분은 패스합니다. 적립받게 될 스웨트코인 출시 예정은 이번 여름이라고 하며 벌써 200억 개 넘게 코인이 생산되었다고 나옵니다. 가입자 수가 많은 만큼 생산된 코인 수도 많아서 실제 이 코인이 상장되거나 현금화가 가능할 즈음에 코인 가격이 어느 정도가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플을 다운받고 시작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적립코인, 걸음수 등이 보이고 기본적인 설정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20분은 2배 부스터가 가능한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보고 코인 적립도 가능하네요. 스웨트코인은 가입자 수가 많은 장점과 코인 상장 예정이라는 것이 좀 끌리기는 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무료로 적립하는 코인들은 많은 기대를 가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예 상장이 안 되거나 가격 방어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해외 쪽이라서 샵 이용 시 과정이 좀 번거로울 수도 있고 소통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딱 이거 하세요라고 하긴 그렇습니다. 이런 류의 채굴이 어플도 있으니 소개해드리는 정도죠. 설명란에 스웨트코인 홈페이지 주소 올려드리니 꼼꼼히 더 알아보시고 시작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